어디론가 향하는 밤기차, 호화 객실의 구석에서 한 견습마녀가 지루함을 이기지 못하고 투덜거리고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엘리. 말하는 모자 버질과 함께 견습마녀 생활을 하기 위해 대륙의 중심지 하이라이언으로 향하는 길이었죠. 마녀들이 모여 사는 루세린 올투에서는 세계 곳곳에 마녀의 집을 만들고 마녀들을 파견하여 주민들을 돕고 있습니다. 정식 마녀가 되기 위해서는 그곳에서의 견습마녀 생활을 성공적으로 마쳐야 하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게임 숲속의 작은 마녀는 엘리의 견습마녀 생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하이라이언으로 가려던 엘리의 계획은 처음부터 어긋나고 마는데요. 바로 이상한 가시덩굴이 길을 막아서는 치명적인 문제로 인해 기차가 멈추게 된 것이죠. 기차는 다음날 오전에 출발한다고 했기에 엘리는 주변을 구경하러 나섭니다. 신이 난 엘리는 산으로 올라가 아까 기차에서 봤던 빛나는 나무를 찾았습니다. 사실 나무가 빛나던 이유는 나무 주위를 맴돌고 있는 푸른 달나비들 때문이었는데요. 버질은 쓴 포도 차나무와 푸른 달나비를 같이 키워 다래꽃을 얻는 방법은 루세린 올트에서 자주 시도되는 방법인데 자연적으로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이 뭔가 수상하다고 여깁니다. 혹시 이곳에 다른 누군가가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발걸음을 옮기던 엘리는 어떤 고양이를 발견했고 그 고양이를 따라 들어간 곳에서 신기한 광경을 마주하죠. 바로 마녀의 집이었습니다. 그렇게 엘리는 마녀의 집에서 하룻밤 묵기로 했죠. 다음날 일어난 엘리는 기차 소리를 듣고 다시 산을 내려가지만 기차는 온데간데 없고 기차 소리를 내는 이상한 새만 있었습니다. 바텐더의 편지에는 갑자기 어떤 마녀가 나타나 가시덩굴을 없애주었고 기차가 예정보다 일찍 출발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다음 기차가 올 테니 걱정 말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써 있었습니다. 갑자기 엄청 신난 엘리는 마녀의 집을 청소해 그곳에서 지내기로 합니다. 엘리는 나쁜 풀 제거 물약을 조제해 길을 막고 있던 애기 꾸로박을 제거했고 아우레아라는 보부상을 도와줘 마녀의 집 지하의 물약 조제실에 고장난 착즙기를 고쳤습니다. 그렇게 마녀의 집 주변을 이리저리 살피던 그때 엘리는 거미줄에 걸린 여우를 발견합니다. 그 귀여운 여우의 이름은 러브럼, 근처 마을에서 살고 있는 어린아이입니다. 엘리는 러브럼을 구출해 마녀의 집으로 데려가 다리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러브럼은 마을이 이상한 가시덩굴로 가로막혀 돌아가지 못하고 있었죠. 엘리는 그 가시덩굴이 달피하기, 달빛을 받으면 사라져버리는 덩굴이라는 것을 알아채고 푸른 달나비들이 있는 빛나는 나무로 향합니다. 엘리는 그곳에 태양빛 물약을 던져 달의 꽃을 얻을 수 있었죠. 하지만 가시덩굴을 없애는 달의 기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방금 얻은 달의 꽃 말고도 아주 아주 희귀한 재료인 불사조의 깃털이 필요했습니다. 엘리는 불사조의 깃털을 하나 갖고 있긴 했습니다. 바로 그녀가 가지고 있는 엄청나게 비싼 기차 티켓 속에요. 만약에 티켓이 없다면 다음 기차가 도착해도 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하이라이언으로 가야 하는 엘리는 마녀 학교를 졸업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마녀된 자 누구든 돕지만 그 중에서도 손 닿는 자 먼저 살펴라 라는 유명한 격언을 말하며 엘리는 기차를 타는 것을 포기하고 불사조의 깃털을 얻습니다. 그리고 러브럼을 마을로 데려다 주죠.
천방지축 견습마녀 엘리의 이야기, 숲속의 작은 마녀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플레이어는 귀여운 몽실이를 쭉쭉 잡아당기고 절벽의 단풍 허브를 채집하고 푸른 방울 도마뱀의 배를 문질러 웃음 거품을 얻고 희귀한 만드라고라도 발견해 마녀의 집에서 포션과 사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돈을 벌고 마을 사람들의 부탁을 들어줄 수 있어요. 최종 목표는 가시덩굴로 인해 부서진 마을을 복구해 마을을 떠난 사람들을 다시 데려오는 것이죠. 엘리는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호의를 가진 사람들도 만나고 뭔가 꿍꿍이가 있는 사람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엘리를 이곳으로 이끈 신적인 존재도 만나게 되죠. 하지만 엘리는 특유의 재치와 밝은 성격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돕고 치유할 것입니다. 엘리는 사람들을 돕는 마녀이니까요. 숲속의 작은 마녀는 아직은 얼리 액세스라서 챕터 일까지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마을의 극히 일부분만 복구할 수 있죠. 목수의 집과 꽃집을 세우면 챕터 일이 끝납니다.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메인 퀘스트와 어색하지 않게 끼어드는 서브 퀘스트가 정말 흥미로운 게임이었습니다. 솔직히 처음 나왔을 때는 엘리의 이동 속도가 너무너무 느려서 정말 속 터질 정도였는데 다행히 피드백을 수용해서 바로 패치를 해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빠르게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엘리의 이야기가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정말 궁금하네요. 나머지 챕터가 음, 언제쯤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발매한다면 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게 마세요. 안녕.